자, 자, 빼고 쭉, 또, 자, 그렇지.
아, 여기서 완전히 돌아서고 하려고 하면 안 되겠네.
자, 돌아서, 자, 그렇지. 자, 그거를 지금 타점 놓쳤잖아.
예.
이렇게 붙으니까 안 되는 거야.
뒤로 가서.
뒤로 나가서 밑바닥에다 놓으란 말이야. 따라가. 자, 밑바닥에다 천천히. 그래. 안 그러면 바닥에다 올리라 그랬잖아. 자, 바닥에 천천히. 그래. 바닥에서 놓으라고 포기하지 말고. 그럼 제끼라니까 따라가면서 바닥에다 쭉 놔.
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돌아서는 것만 해도 위협을 주는 거죠.
그렇지.
상대에게.
공격 오기 때문에 게 아니야.
예.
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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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에다. 그래. 포기를 하면 안 되는 거야, 포기를. 따라가지고 저울로 빠져가지고 오면 바닥에서 살려야 된다고. 자, 저 따라가 바닥에서. 그래, 이게 살리란 말이야. 왜 포기를 해?
뭘 안 되면 물어봐야지. 기다릴 때 안 되면.
자, 그러면 쭉, 그래.
코치님 지금 바뀌면
자, 따라가 천천히. 바닥. 자, 거기 있어 와봐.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서. 자, 따라가 바닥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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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밑에. 허리 숙이고, 자, 밑에 바닥. 그래, 더. 크고, 자, 자, 바닥에서 훅. 또, 자, 바닥에서. 그래. 완전 바닥, 딱, 땅바닥에, 땅바닥에, 땅바닥에. 그래. 바닥에나, 바닥, 바닥. 그래, 바닥에다 주라고. 자, 바닥. 더. 바닥에서 일로 꺾어. 편한 대로. 그렇지. 더 안쪽으로 쭉 틀어, 이쪽으로. 이쪽으로 못 틀어. 완전 돌아가, 손목이. 자. 그렇지. 또.
아, 이쪽을 노리란 말씀이죠.
그래, 완전히 돌아.
예.
그래.
아, 여기서 이쪽을 노려야 더 제가 성공할 확률이 높으니까.
그렇지. 이쪽에는 얘가 모르는 쪽으로 지금 밀잖아. 이쪽은 얘가 가서 되잖아. 꺾이니까.
예.
그거 꺾이는 걸 일로 주면 얘 더나 이쪽으로 주는 게 나아. 이쪽에 주는 게 나은 거야.
예.
이쪽보다.
이쪽 수비를 더 잘하니까.
너무 감사해.
안 그래. 바닥. 어허. 자, 가봐, 가봐, 가봐. 아니, 오른발이 빠져야지. 그렇지. 자, 바닥에나. 더. 고이 올라오지 마. 거기 떨어질 때까지. 그래. 떨어질 때까지 바닥에서. 그래. 완전 바닥에서. 그래, 그렇게 돌리란 말이야. 어?
땅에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. 땅 바닥에서도 올릴 수가 있어야 돼. 땅 바닥에서 천천히 가서. 그래, 이렇게. 자, 땅 바닥에서 천천히. 그래, 툭 쳐. 이쪽으로. 자. 그래. 완전 바닥에서 허리가 숙여져서 바닥에 떨어질 적에. 그래. 툭 안으로 감어. 툭 안으로. 그래, 이렇게 감으라고. 자, 감어 툭 하고. 그래, 더. 바닥에서. 그렇지. 더 툭 올려. 또. 그렇지. 또 바닥. 지금 맞추는 게 약해.
어? 그러니까 그냥 맞추기 위해서 한 아직 임팩트 못 치겠어요.
더 툭 하고 좀 약해.
비비치기 좋아요.
그래, 좀 두껍게 맞춰.
이건 손을 많이 안 써도 되는 거죠.
아, 스냅.
손목 스냅, 아, 이거.
바닥에서 툭 하고 바닥 스냅으로. 그래, 그렇게 잘했어. 스냅, 스냅, 스냅. 그래. 툭 안쪽으로 스냅으로 툭. 그래. 바닥에서 완전히. 그래. 요거로 치라 했잖아. 요거로 스냅으로.
예. 이것까지 하려니까 또 맞추기가 더 힘들어서.
바닥에서만 보고 있다가 툭 쳐. 그래, 더 약하잖아.
예.
그래. 완전히 꺾어 쳐. 바닥에서. 그래. 가면서 그냥 밑바닥에서 봐. 떨어질 때까지. 그래, 그렇게 치란 말이야. 이거 포기 자꾸 하면 안 돼. 왜 가다 포기를 해? 갈 수도 있는 거지. 어? 가서 치지 보고 다 포기해버리잖아. 꼭 따라가서 갖고 완전히 치고.
먼저 움직여 버리니까.
이렇게 보고 있다가 힘이 들어갔어.
예.
따라가, 따라가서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.
예.